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닭국을 끓일 때 김치를 넣으니까 너무 맛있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어. 네. 어?
นี่
김밥 알아요? 먹어봤어요?
เขินค่ะ
한국 이름 있어요? 한국? 뭐예요? 지혜. 오, 그 한국의
ให้แบ่งกันชิม ให้ชิมด้วยกัน
한국 사람이 만든 한국 김밥이에요.
จ้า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김밥을 알더라고요.
아, 김밥은 처음 먹어보는데 김밥을 알고 있는 거. 드라마에서
Very nice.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예, 수연.
เก่งมากเก่งมากอืมค่ะ
아, 맛있게 먹어. 저 구석에 앉아서 열심히 김밥 추가로 말았고요. 어느새 이 안쪽에 사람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퍼레이드 행렬을 위한 뭐 차량 통제도 시작했고요. 방금 손님이 두 상자를 사가셨는데 그 중에 한 상자는 닭국을 끓일 때 김치를 넣으니까 너무 맛있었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네요. 태국 요리랑 김치랑 또 잘 어울리나 봐요. 예, 탕수육도 개시.
ให้ไปยี่สิบแล้วเนาะค่ะ
<laughs> 음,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힘 있으신 분들이 먼저 선두에서 호의를 받으면서 행진해 가고 있습니다. 어이, 인증사진 찍는 거는 뭐 한국이나 태국이나 똑같네. 저분들이 이제 저쪽에 가서 앉으실 거예요.
ขอบคุณค่ะ
그러니까 맛있게 드세요. 불고기 김밥, 참치김밥, 안녕.
มีหมูกับทูน่าจ้ะ เอา เออเอาหมู
무, 불고기, รู้จักไหม 불고기.
เออ
오, เก่งมาก. 전래동화 같은 거 있잖아. 전래동화 같은 거를 이제 구현할 때도 있고, 뭐 신화나 설화 아니면은 부처에 대한 얘기 그런 것도 할 때도 있고.
각, 각 마을마다 그 주제가 다르겠네.
어, 주제가 달라. 첫 번째 사찰 조각상 들어옵니다. 이야, 첫 번째 마을도 퀄리티가 좋은데? 첫 번째 마을 아이들 캠페인은 금연이네요. 금연. <laughs> 시소 자전거.
ขอบคุณค่ะ
가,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หมูหมดแล้ว
무탐러.
ทำไหม two three
이거 탕수육이 나가야 되는데. 자, 불고기 손님. <laughs> 맛있게 드세요. 경쟁해야 될 카테고리가 ลูกชิ้น이 있어요. 아무래도 ลูกชิ้น이 저렴하고 친숙하다 보니까 조금 경쟁력이 좀 떨어지나. 물론 맛은 너무 있-, 너무 맛있기는 한데, 어쨌든 저는 불고기가 떨어져서 불고기 좀 말아야겠습니다. 뭐야 이게? 아니, 태국에서 이 낯선 태국에서 김완선 댄스를 보다니. 아까 봤던 꼬맹이들 드디어 사가네. 맛있게 먹어. 다시 오셨네. กินแล้ว กินหมดแล้วเหรอ กินหมดแล้ว 어. <laughs> 다시 와서 또 사가시는 걸 보면은 굉장히 좀 보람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배고프다. 먹어야 돼. 얼마야? 김밥 두 개, 탕수육 하나.
구십, 구십.
백이십?
구십.
구십? 구십밖에 안 해?
아, 구십. 네, 진짜 맛있어. 타맹, 타맹. 진짜 카-, 족발 많이 먹었지만 제일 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어.
배워야 되겠는데.
어, 진짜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 어, 어. 여기 무슨 전통 과자라는데 하나 받으러 가봐야겠다.
นี่ได้ไหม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오이. 깨빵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콩가루가 들었어요. 콩. 근데 맛있다. 아니 치라라이. 이름도 모를 태국 전통 과자 깨빵 같아요. 깨빵. 역시 태국에서는 물장사가 최고인가. 그냥 컵에다가 얼음에 음료수 따라주는 이 음료 장사가 제일 잘 되네. <laughs> 미차 친구인가 보네. เพื่อนเหรอ?
เพื่อนเพื่อนมียี่สิบห้าบาท บอกว่ายี่สิบห้าบาทก็ได้ ไม่เอาเอาสามสิบ เพื่อนไปเอาหรือมีงบ
어. 네. 어. 지난번에 주문했던 친구들 중에 하나네. 학교에서.
ก็กินอะไรแม่ค้าไม่เคยตักหน้า
어서 오세요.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อยู่ค่ะ ข้างในค่ะ
탕수육카.
เราคุยกับเขาได้นะ
<laughs>
เขาเป็น
한국말 할 줄 아세요? 어?
저는 공부해요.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얼마나 됐어요?
어, ยังไม่ถึงสองปีเออ 일 년.
일 년 됐어요? หนึ่งปี? 오. 어, 그러면은 이거 탕수육 김밥도 알겠네요, 당연히. 짜장, 짬뽕, 탕수육, ใช่ ทำเองค่ะ ใช่ค่ะ
ทำเอง เราจะได้ original เหรอ เกาหลี
I guarantee. <laughs>
สาธิตประสานมิตรอยู่ที่กรุงเทพครับมศว แบงคอก
어, 어, 대학교? 한국어 전공이에요? 아니면은 메이저?
Major.
어, 한국어 전공이에요? ต้อง ต้องไปเกาหลี <laughs>
ไปเกาห ลี
ไม่เคยไป
ไม่เคย ไป
어, ไป ไปเที่ยวก่อน เที่ยวก่อน
แต่ตอนปิดเทอมเพื่อนเขาไปอยู่ ไปอยู่ ปีเท่าไหร่
음.
ไปอยู่เดือนหนึ่ง
ไปอยู่เดือนหนึ่ง
You know that exchange school? Exchange school, 아,
มีมีติดต่อ
어, 있죠. 그거 해서 신청해서 한번 가봐봐요. 세종대, 연세대 많이 있어요. 그게 케이이티에이보다 아마 더 빠르지 않을까? <laughs>
คอมพานีก็เยอะ
어, ใช่
ใช่
음, 오케이. 네, 힘내요. ขอบคุณค่ะ 맛있게 드세요. 이제 사람들이 출출할 때가 됐는데 손님이 오셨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탕수육 리뷰. 처음 마이. 아.
กินตับมันค่ะ อร่อยเนาะ มันกินเยอะ
<laughs> 지금 요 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화산 지형이 여기 부리람 한 곳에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의 연대가 추정이 불가능할 정도로 아주 오래된 화산이에요. 왜냐면은 인도차이나 반도가 다 카르스트 지형이잖아요. 그런데 카르스트 지형으로 덮이기보다 더 오래된 화산 지형이 지대가 올라가면서 노출이 된 거예요. 요 이산 지형이 다 평야 지형인데 요 시사케 부리람에서 이 산이 있기 때문에 이 산지에서 생산된 두리안이 그 volcano 두리안이라고 그래갖고 향기가 좀 더 강하고요. 아주 맛있습니다. 네, 장사 끝났습니다. 오늘 싼 양이 거의 한 서른 줄 가까이 되거든요. 근데 김밥은 거의 다 팔렸고 문제는 탕수육인데 제가 오늘 상처받았어요. 꼬마아이가 튀김을 보고서 사러 왔어요. 근데 삼십 밧이란 소리 듣고서 가격에 비해서 양이 적다고 생각했는지 음 하고서 그냥 절로 가갖고 감자튀김을 사더라고요. 그 감자튀김 그 쬐만한 한 컵에 마요네즈에 케첩 뿌려주는 거에 비하면은 탕수육은 정말 고급 요리인데 먹어본 적이 없으니 선뜻 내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탕수육을 한 컵에 삼십 밧이면은 사실 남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아이고야 참.
อันนี้มากกว่า เพราะว่า Amira Design มี undershade
응, 응. 아, 그늘에 있었는데도 이거 살 탄 거 봐. 오늘 반납. 저도 이거 살 엄청 많이 탔거든요. 어, 뭐야? Skin skin off my.
อ๋อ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했다.
Go cloudy like this go burn ดีกว่า
어, 어. 저는 오늘 개고생하고 장사하고 내일 한국으로 잠시 갑니다. Only few weeks.
One week ก็พอ
One week up.